안녕하세요. 서울으뜸택시입니다. 오늘도 자동차 용품 3편을 준비했습니다. 뒷좌석 시트 커버입니다. 풀 커버 방수 매트로 구매했습니다. 뒷좌석 탑승자가 누가 될지도 모르고 주간, 야간, 손님 스타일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보호 차원에서 구매했습니다. 일반 자가 차량을 운전하신다면 일체감 있게 순정 그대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 용품은 코일 매트입니다. 영업용 차량은 고무 매트로 출고가 됩니다. 고무 매트는 모래, 흙, 발자국이 그대로 표시가 되어 매일 청소를 해야 되는데 요즘 귀차니즘 때문에 손이 덜 가는 코일 매트로 구매했습니다. 세 번째 도어 커버입니다. 가장 오염이 많이 되는 부위가 도어 밑부분입니다. 대부분 문을 열면서 발을 뻗게 되고 차에서 내리면서 자연스럽게 이 부분을 발로 밀게 되기 때문입니다. 매일 닦아줄 필요도 없고 에어건이나 물티슈로 닦으면 끝입니다. 글러브 박스도 여행용 가방을 실을 때 장기스가 많이 나는 부분이라서 온라인에서 구매 후 함께 작업을 했습니다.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에게 감사드리고요. 오늘도 즐겁고 안전한 운행하세요.